채모티모. 안녕하세요. 채모티모의 채모입니다. 오늘은 한번 드디어 네온 그리핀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강아지부터 시작해서 전설까지 왔어요. 자, 이제 네온 만드는 곳에 왔고요. 바로 네온 그리핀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그리핀 중에는 이 날 수 있는 그리핀이 있어요. 쇼핑데이에 그 나는 물약을 먹였던 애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laughs> 그리핀이에요. 음, 제가 어디서 네온 그리핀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짠. <laughs> 자, 이렇게 네온 그리핀이 생겼습니다. 근데 보통은 여기 도도처럼 이게 다 똑같은 색으로 있는데 그리핀은 여기 부리랑 발이 있잖아요. 근데 꼬리, 꼬리는 파란색이, 파란색이에요. 나는 네온 그리핀이에요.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부리랑 발은 똑같은 색깔이죠? 근데 꼬리는 파란색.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